자, 전날 미국 증시는 다우 영 점 사육 퍼센트 마감, 나스닥이 좀 많이 빠졌어요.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아, 참 요즘은 미국 증시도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얘네들도 변동성이 너무 커져가지고 뭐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 있고 자고 일어나면 떨어져 있고, 요즘 미국 증시 볼 때마다 제가 가슴이 철렁철렁 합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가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무엇이냐? 미국 국채금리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자, 전날 미국 연방준비제도 에프이디에서 파월 형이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다 라고 못을 박았죠. 못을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어제 또 미국 국채금리가 상승이 나오니까 나스닥을 중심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아무래도 기술주들이 제일 먼저 타격을 받다 보니 기술주 중심으로 어제 매도 물량이 좀 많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어제 좀 하락폭이 좀 나왔죠. 어제 테슬라가 한 육 퍼센트 빠졌나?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빠졌었고, 그래서 기술주 중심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나스닥이 삼 퍼센트 가까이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반대로 다우는 뭐 그렇게 크게 빠진 건 아니에요. 최근에 올라간 게 있기 때문에 좀 빠졌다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아, 참 미국 금리라는 이슈 자체가 계속해서 증시의 발목을 잡고 있는 모습인데, 자, 결국에는 항상 지금 최근에 거의 한 달, 두 달간 거의 미국 국채금리 관련된 이슈만 나오는 거죠. 그에 반대로 또 해당되는 게 미국의 경기부양책 관련된 거고, 그 다음에 그에 맞먹는 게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이 계속 보급이 되니까 거기에 따른 전세계 경제 기대, 회복감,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큰 그림을 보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거는 본인이 본인 스스로 짜가지고 본인에 맞는 매매 전략을 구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천 명이 넘는 시청자들을 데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전체적인 힌트를 드리고 그림을 짜주는 사람이고, 그 내부에 세부적으로 어떻게 그림을 그릴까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우리 코스닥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스닥이 천칠을 찍고 나서 팔백칠십까지 무너졌다가 다시 회복이 나오고 있고, 오늘은 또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누차 드리고 있죠. 이 구간에서 바로 전고점을 뚫어내는 모습은 거의 나올 확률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못 움직인다 그랬어요. 그러면 용재형이 바라보는 시장의 모습은 어떠냐? 코스닥 기준으로 설명드리게 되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하락 나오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치고 올리는 그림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까지의 그림 동안 하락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계속해서 이런 포지션으로 박스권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박스권 조정이 다 완료가 되게 되면 그때 상승의 모멘텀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용재형이 생각하는 전체적인 그림은 알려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가운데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선택을 하셔야 되느냐? 아우, 오르락 내리락 모르겠다. 그냥 앞으로 시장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나는 그냥 버텨볼란다. 그러면 신경을 쓰지 마시고 들고 가세요. 간단하죠. 어차피 버티면 올라가니까, 지수에 올라가니까. 그러면 그렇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자, 반대로 이러한 구간에서 좀 더 현명하게 매매하는 방법은 뭐냐? 자, 시장 자체가 이미 다시 바닥을 찍고 많이 지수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차하면 다시 꺾이고 박스를 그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나 또는 손실이 났었는데 여기까지 빠졌을 때 손실이 컸는데 지수가 절로 올라오면서 손실을 조금 줄여놓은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손실률이 아, 이 정도 손절을 한다 했을 때 괜찮네, 이 정도면 감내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종목들은 손절을 해가지고, 또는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은 좀 수익을 챙기고 현금화를 시켜놓는 겁니다. 투자의 리스크를 줄여놓는 거죠. 그러면 이 현금화 시켜놓은 돈으로 지수가 다시 빠지고 지수가 다시 자리를 바닥에서 잡으면 이때 다시 투입을 시켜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현재로서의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매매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매도를 하지 말아야 될 섹터들은 있어요. 아무거나 그냥 골라잡아 땡치리 매도를 하지 마시고, 그것도 본인이 물론 선택을 하셔야 되는 내용이겠지만 다음과 같은 종목들은 좀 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반도체 제가 엊그제 저번 주부터 시작해서 근 이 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언급을 해드렸었죠. 반도체 종목들은 조금 보유를 좀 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지주, 현대해상, 보험주, 증권주, 은행주 관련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매도를 하지 말고 좀 더 보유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왜 그래야 되는지 알겠죠? 금리 상승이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보험주, 은행주, 증권주 같은 경우에는 금리 상승의 이슈에 같이 묻어서 좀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말라는 거고, 반도체 섹터들은 지수의 반등이 어차피 회복가 끝나고 나오게 되면 가장 먼저 움직일 수 있는 게 반도체 라인들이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을 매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아무거나 후딱후딱 매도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오늘 기분인데 공부할 종목이나 하나 줄까? 요즘 게임 주주들을 조금씩 보고 있는 중이에요. 요즘 항상 제가 이제 종목들을 보면서 섹터를 보면서 제가 항상 제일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은 뭐냐면 이 종목과 섹터가 실적은 잘 나오는데 바닥에서 기냐 안 기느냐, 이거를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주식을 볼 때 실적은 좋은데 이 종목이, 이 섹터가 바닥을 기냐 기지 않느냐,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게 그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주가는 항상 낮, 낮을 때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매매 원칙을 좀 갖고 있어서, 물론 제 개인 매매할 때는 이런 구간에서 저도 들어가긴 해요. 높은 구간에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제 개인 매매할 때는. 근데 제 개인 매매할 때랑 다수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하고는 또 달리 관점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고 최대한 리스크가 없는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주가가 아직 움직이지 않는 쪽들을 많이 살펴본다는 얘기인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펄어비스도 있고 뭐 많이 있지만 펄어비스도 사십만 원까지 갔다가 이십구만 오천 원까지 조정을 받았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저는 게임주 중에서 이 종목을 좀 굉장히 괜찮게 보고 있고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이시티. 조이시티 공부 한번 해봐라. 공부 한번 해봐라. 조이시티. 내가 이런 구간에서 안 들어가죠. 이런 구간에서는 들어갈 필요가 없고 이미 고점에서부터 이만큼 조정을 받았고 바닥에서 다시 움직이고 있는 섹터, 다소 시간은 걸릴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안전빵인, 요즘 같은 불안정한 장세에서 안전빵인 종목을 찾아보는 게 낫다. 그런 의미에서 공부를 한번 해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의 또 주요 이슈가 뭐가 있는지 좀 한번 살펴볼게요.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홈페이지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오늘의 주식 이슈라고 무료 추천 종목 맨 밑에 있어요. 어, 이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브지 쪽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충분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은 섹터이고 충분히 가격적인 매력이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으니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도 계속 추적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보험주, 보험주는 당연히 강세가 좀 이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험주, 파이브지 관련주 이 정도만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장의 개장전 주요 이슈 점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 정부 오월 중순 출입국 관련 규제 완화 검토. 자, 이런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게 떠오릅니까? 이런 뉴스를 보게 되면 미국 정부가 오월 중순부터 출입국 관련해서 규제를 완화한다고 검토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는 뭘 뜻일까요? 어허, 출입국 관련을 완화시킨다 그런다면 사람 간의 이동이 슬슬 나올 때가 됐구나. 슬슬 지금 백신 맞은 사람들에 한해서는 어, 백신 여권을 뭐 따로 발급을 해서 나라 간에 뭐 프리 패스 시키자라고 하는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죠. 항공주들 봐야 된다는 소리죠. 항공주들이 정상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항공이 정상이 된다 그런다면 여행 관련된 주식들도 슬슬 다시 한번 슈팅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지만 추가적으로 슈팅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다는 것도 좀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음.